네이버 블로그 패널티를 먹는 이유 네 가지를 분석했습니다. 알려드리는 경우만 조심하더라도 많은 패널티 원인을 줄일 수 있는데요. 현재 상위권에 노출이 되거나 인기글로 채택되고 있는 블로그들은 모두 기본적으로 지키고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블로그 패널티 네 가지 이유 알아보겠습니다. 일. 컨텐츠 부족. 네이버 블로그에 충분한 컨텐츠가 없다면 당연히 본인이 원하는 키워드의 노출은 불가능합니다. 특히 검색 엔진은 컨텐츠 안에 키워드를 분석하고 측정해서 노출 순위에 반영시키기 때문에 인기글로 채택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야에 맞는 키워드와 세부 키워드까지 다양하게 섞어서 많이 넣어주시는 것이 노출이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검색 노출 최적화. 네이버뿐만 아니라 어떤 플랫폼이라도 검색 노출 최적화 과정을 이행하지 않고 운영한다면 당연히 페널티를 먹기 마련입니다. 기본적으로 상위 노출 조건에 부합하기 위해서는 최적화 과정은 필수이며 특히 네이버 블로그는 에스이오를 상당히 신경을 써야 인기글로 채택이 됩니다. 작은 부분이라도 반드시 최적화 과정을 통해서 완벽하게 설정을 끝내고 컨텐츠를 기재해야 검색 엔진에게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 키워드 부재. 블로그 자체를 완벽하게 만들었더라도 컨텐츠 안에 키워드가 적다면 본인이 원하는 분야의 노출은 불가능합니다. 특히 키워드를 무조건 많이 넣으면 좋다고 착각해서 분야와 관계없는 키워드를 마구잡이로 넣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는 페널티를 부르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당 분야와 관련이 있고 컨텐츠에 부합되는 키워드를 섞어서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 저품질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술 도구들이 발달하면서 컨텐츠를 제작할 때 쉽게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하면서 제작하고 있어 중복 컨텐츠로 잡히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검색 엔진은 더욱 까다로운 규정으로 컨텐츠를 검사하고 있어 저품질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중복 검사는 필수로 컨텐츠 하나도 자체 제작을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가 페널티를 먹는 이유 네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자체적으로 검사를 해보셔도 좋겠지만 만약 전문가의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댓글에 링크를 주목해주세요.